어색한 다리였는데요. 에이피 인수전 막바지 이지혁이 세운 맘대로 집이 에이피 계열 키친 브랜드와 묶여 새로운 합작 구조를 제안받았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윈윈이었는데요. 딜의 마지막 날 이지혁에게 비공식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친모의 이식 대기 순번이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대신 맘대로 집의 로열티 조건을 조정하시죠. 이 문장은 대놓고 돈을 요구하는 협박도 명확한 거래도 아니었는데요. 의료 대기 순번이 어떻게 앞당겨지는지 설명이 없었다는 점에서 이미 불법의 냄새가 났습니다. 동시에 오늘 아니면 얻기 힘든 에이피 딜의 마지막 열쇠와 비슷한 냄새도 났고요. 누군가가 생명과 계약을 같은 저울 위에 올려놓고 발로 저울판을 밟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